안녕하세요, 한국남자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? 제가 영상을 못 올린 지가 한 3개월? 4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, 별일은 없었고요. 별일은 없었고, 개인적으로 그 기간 동안 해외 코인 선물 거래를 좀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신경이 그쪽에 다 지금 가 있다 보니까 유튜브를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영상 재밌어 해주시고 그리고 기다려주셨던 구독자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. 사실은 늘 마음속에는 지금 유튜브를 영상을 못 올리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얘네 혹시 헤어진 거 아니야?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을 하실 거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이라도 좀 빨리 영상을 좀 찍어 갖고 올려드려야 되겠다 하기는 했는데, 이게 코인이라는 게 또 저 이제 해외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선물 거래를 하다 보니까, 코인은 24시간 거래가 가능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요거 하는 동안 제때 자는 것도 아니고 먹는 것도 아니고 일을 하고 있어도 이 생각뿐, 다른 거를 하고 있어도 이 코인 생각뿐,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좀 정신없이 지낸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렇게 한 3, 4개월을 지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유튜브는 좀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 우연치 않게 저희 구독자분들 중 한 분 중에 노래하는 김도공 씨라고 라이브 방송을 하시는데, 제가 퇴근하고 들어와 보니까 우연치 않게 라이브 방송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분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, 가끔 시간 날 때마다 그분 채널에 가서 그분이 불렀던 노래를 좀 듣기는 하는데, 오랜만에 그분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보고 기분도 좋아졌고, 다시 저도 유튜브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부랴부랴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사실은 그동안 사오를 몇 번 중간에 만나기는 했었죠. 만나기는 했었는데 만날 때마다 또 영상도 찍어놨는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지금 계속 마음이 좀 콩밭에 가 있어서, 그래서 사실은 거의 아마 아무것도 못한 거죠. 그렇게 지냈습니다, 그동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둘은 전혀 문제가 없는데 혹시라도 이제 영상이 안 올라오니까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, 이제부터라도 좀 열심히 유튜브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예전처럼 처음에 시작했던 것처럼 정해놓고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씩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기는 조금 버거울지는 모르겠는데, 그래도 좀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이쁘게 한번 봐주시고요. 그리고 한 3, 4개월 코인 선물하면서 보시는 분들이 주변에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제가 뭐 따로 뭐 어떻게 됐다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, 일단 얼굴이 많이 삭았습니다. 막 엄청 삭았고요. <laughs> 담배도 한 2배가 는 것 같고, 제가 술을 또 거의 안 먹는데 요즘 자꾸 좀, 술 생각도 나고 그러네요. <laughs> 그래도 뭐 이것도 지금까지 뭐 공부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뭐 제 나이에 뭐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은 아니니까, 이제부터 <laughs> 말도 안 나오네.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본업도 열심히 하고 또 코인도 열심히 좀 배워가지고 지금보다 훨씬 더 발전된 모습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늘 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언제나 감사드리고요. 재밌는 영상을 좀 찍어 놓기는 했는데 어떻게 또 편집을 해야 되나 이제부터 좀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영상 올라오면 그동안에도 너무 고맙게 사랑을 많이 해주셨는데 지금도 좀 앞으로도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좋은 말씀도 남겨주시고 하면은 좀 더 힘이 나서 더 좋은 영상 찍어가지고 더 재밌게 편집하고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까지 기다려
막연했던 나의
덧없는 외출 헤매인 뒤통 널 지켜줄 때까지 찾지 못했어 내가 가야 할 길을. 이 세상에 나만 홀로 남겨진 것 같아. 주저앉고 싶은 유혹도 많지만 알 수 없는 너의 미래가 너무 두려워. 아껴둔.